<laughs>
그리고 나 다금바리.
아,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건 너무 무서워.
자, 오늘 자 선생님들 그 좋은 사업 아이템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왔는데, 북부에서 가난하게 살지 말고 남부에서 Southern Dream 한번 이뤄보실 분 안 계시나? 건설업으로 인생 한방.
근데 건설업 발이 없어서 어차피 가도 일 못 하잖아요.
여기서 이십 분 고생하는 거 남부에서 딸깍 한 번이면 해결이에요.
근데 남부 가려면 시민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지, 불법이니까. 합법적으로 한 시간 동안 백만 원, 남부에서 불법 저질러서 사백 벌던지.
안 걸릴 확률이 몇이에요?
그거는 모르지. 그건 선생님 능력에 달린 거지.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 얘기를 좀 나눠보시고 결정을 하세요. High risk high return 할 거냐, low risk low return 할 거냐.
아, 해야지. 인생은 한 방인데 가자.
그 대신 경찰한테 잡히면 한 방이요.
아이. 아, 젠장. 고민하는 사이에 갔네. 아, 뭐 없나? 나도 돈 벌고 싶은데. 낚시 뭐 돈 잘 번? 만 원이니까 일단 해볼까? 어, 왔다. 이걸로 파는 거임? 연어? 연어 맛있겠다. 얘한테 판매? 만 오천 원을 받았다. 나쁘지 않은데?
어, 머스크님.
네?
머스크씨 낚시로 돈 좀 버셨어요?
아니요.
저 이거 남부 갔다 왔더니 완전 부자 돼가지고.
네? 진짜요?
내가 아까 같이 설명 들은 사람 입장으로 내가 그냥 혼자 나만 부자 되기 좀 그렇더라고.
맞아요? 아, 이상한데?
부자까지는 아니고.
잠깐만, 맞아요?
현아, 현아님 남부 경험을 해보셨나요?
아니요.
진짜 돈 잘 버는 사람들은
누나 근데 남부 스타일이다. 돈 많아가지고 몸에다가 저 문신
가봤어요?
아.
새기고 갔다 왔지. 지금 거기 갔다가 왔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갔다 왜 다시 왔어요?
파티를 따서 그 아까 그 황 선생님이라고 뉴비한테 한 줄기 비친 분이 계세요.
예. 어, 그래요? 아, 뭐 관심은 가네요. 뭐 어디 한번 같이 가볼까요?
그쵸?
전 안 갈래요. 그 놀러 갈 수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있.
필요 없으면 오지 마세요.
하얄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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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경험을
근데 그런 꿀통이 있으면 혼자만 알고 싶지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설사에서 같이 해야 되는 거라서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빨리 벌더라고요.
네. 이거 다단계 아니에요?
아, 제가 지금 어떤 비용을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긴 한데.
만약에 가셔가지고 돈을 버시면 버신 금액의 일부를 저를 떼주세요.
네. 다단계잖아 이거!
그렇다고 왜 다단계야?
뭐야?
당신이 벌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일부를 주는 건데. 저 이게 현아 저런 사람들한테 제가 다 얘기해 줄 순 없잖아요. 저희끼리 좀 부자 돼야 되는데.
어? 어, 현아님 관심 있으세요?
현아 저런 사람들? 현아 저런 사람들?
아, 관심 있으세요 누나?
<laughs> 현아씨 어떻게 생각해요? 왜 거절했어요?
현아 씨는 저기 그 보니까 인스타그램밖에 몰라. 핸드폰 들고 지 얼굴만 찍고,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자기 얼굴만 찍고 있더라고요.
제가 방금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근데 그, 그게
두 분이 한 이 영상을 제가 경찰서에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뭔데? 헐, 그런 제안이었어? 이봐요, 민기씨 그런 거였어요?
될까요?
농담한 거 가지고 그 서로 이체 내역이 없기 때문에, 아니 농담이 아니라 이체 내역이 없기 때문에 농담이 아니니까 같이 가자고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었어요? 농담이 아니에요?
그 뭐 머스크 씨 그거 기다려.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 아니야.
잠시만요. 한 명 더 그
예?
음, 뭐 좋죠?
좋아요?
저희 같이 가서 저희 그
아니, 뭐 이 사람 왜 이렇게 쉬워?
건설공사는 그냥 노란색 화살표 앞에 가서 딸깍 한 번이면은 평균적으로 한 사만 원 정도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정도로 리스크가 커. 잡히면 한 방이라서.
왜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빵 가야지. 그럴 수 있나?
여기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 소리 안 들리나?
그 멜론님이랑 예수님한테 얘기해 놓은 게 있어요.
잠시만요. 경찰 소리 나잖아요. 뭐예요?
그 혹시 그 아메리카라는 나라 들어봤나?
예?
거기서 사는 불법 체류자가 이런 삶 사는 거예요.
저 기분이 이상해요.
원래 범법 저지르면 그런 거예요.
예? 범법이요?
그럼 밀입북의 밀자가 뭐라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누가 신고했네.
브이에스 멈추자마자 뛰어가 자수.
뭐?
이게 원래 경찰들이 저렇게는 행동을 안 하는데 그러면은 아 이거보다는 살짝 안 좋은데 그 혹시 일자로 마우스 내리는 거 좀 잘하나?
형님 이거 이거 말고 없어요?
마우스 진짜 순수하게 일자로만 내리면 되는데 일자로. 팀장님이 풀어주고 약간 아이고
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병원 한번 아 이거
죽었어!
<laughs> 무슨 일이에요?
어떡해!
환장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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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황공유. 아 우리 북구라서 괜찮아. 사장 그거 끌고 가.
예 형님.
전기공사 어딘지 아나 혹시?
어?
어 잠깐만!
어?
아유.
<laughs> 야, 이 사람들아! <laughs> 아, 어떻게 부르는데?
불러줘요. 구급차 불러줘요.
멜론씨
네.
이런 식 그
아, 추워가지고.
내리세요.
어머, 어머, 이거 누구시지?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아, 뭐, 뭐, 어쩌다가 이렇게.
아 저 기사님이 저 멜론님이 하셔가지고.
아니, 잠깐만. 그렇게 보이잖아, 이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아, 네.
아이고.
도와주세요.
아이고 허리가 아픕니다.
간호사분이.
살려드리겠습니다.
살린다, 살린다.
피치됩니다. 네, 살려드리는데 비용 십만 원인데 괜찮으실까요?
응?
그 소야님 혹시 안 괜찮으면 어떡하죠?
뭐, 돈 많으신 거 아니에요?
좀 안 괜, 조금 안
잠시만요.
아니, 돈 많으신 거 아님?
괜찮아가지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살리셔가지고 제가 예라고 얘기 안 해서 생각했거든요.
아이, 아이,
혹시 안 괜찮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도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아이, 그럼 누워 계실 순 없잖아요.
뭐야, 한 분 더 왔다. 뭐야.
저한테 백만 십만 원 돌려주시면 안
아, 백만 원을 주셨어? 잠시만! 아, 아니, 아니, 잠깐만!
멜론님 타세요.
아, 나도 치료받아야 돼. 잠시만. 기다려봐요. 저 치료받고 싶어요. 저 십만 원!
하고
안 돼!
삼삼 육팔.
가지마! <laughs> 저러고 간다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 계시네요?
네. 어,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 돈 벌라고 왔어요.
여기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한 명이서 할 수 있어요?
보통 한 명에서 하죠.
그래요? 자리예요?
저 맞은편에도 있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맞, 맞은편에 있어요? 어? 어떻게 하는데? 응? 얼마 줘, 얼마 받았어요, 저? 빠진다. 응? 저기요. 저 버리실 거예요, 지금?
버린 게 아니라 그 저희가 그 광산 현장에 좀 왔거든요.
네.
지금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전기하는 곳이요.
황준 형님한테 얘기해서 내려갈 때 태워갈게요. 아까 봤죠?
알았어요.
죽었다 일어나니까 얼마 떼였어요?
십만 원이요.
안 돼. 이래가지고 인생 안 돼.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요? 왜 한탕 해야 되나, 역시? 그래, 맞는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건설 현장까지 일 수주하고 재료 사는 데까지는 데려다 줄 수 있는데 이게 또 신고받아서 경찰 붙으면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나도 이제 돈 없어가지고 <laughs> 이게 경찰들이 악질인 게 돈도 뜯고 감옥에도 넣고 둘 다 해버려가지고.
음. 빵 가면 돈 뜯겨요? 아. 아이고, 너무하네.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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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네, 내려? 내려?
사요. 장비 구매부터 해.
작업 시작?
아 타셔 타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머스크 이거.
아 이게
아, 아니 아니. 아, 저...
어떻게 갈라 그래.
의심은 많고 행동은 굼뜨고 아주.
아이고, 신분증 단속 가끔 나오는데 그냥 사이렌 소리 들리면 일 욕심 내지 말고 어디 건물 뒤에 숨어 있으세요. 자연스럽게 어울려서 일하는 법 좀 알려달라 하쇼. 재료랑 다 있다고.
아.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필요하면 전화하쇼.
뭐야? 여보세요.
그 경, 경찰차 소리 들려요.
맞아요.
어, 숨었어요? 숨었어요?
숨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내 사장 이거 사람이 너무 많은데?
A few moments later.
내 사장 살아 계신 거임?
저 그 광준 형님이랑 다시 그 전기하러 가고 있어요.
어? 왜, 왜죠?
자리 없던데?
저도 데려가 주세요.
택시 불러 거기서.
에, 콜 받았습니다.
택시 저 여기 미러파크 공사장인데 전기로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
설마 그 내 사장 친구냐?
어? 그렇다면?
내 사장 친구니까 이십 초 끊어보겠다. 좀만 기다려라.
아니 인맥 뭐야? 내 사장?
예, 콜 받았습니다.
네, 저기요 그 미러파크 공사장인데요.
시날.
에, 어, 자.
아우.
아하우 그 에?
북부택시 남기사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laughs> 네, 저 여기 미러파크 공사장인데요.
아, 미러파크는 남부라서 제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미러파크 공사장인데요.
네.
전기 일하는 곳에 가고 싶습니다.
북부 말하시는 거죠?
어, 남부요.
아, 그러니까 미러파크가 남부잖아요.
예. 네.
전기 일하는 데는 북부잖아요.
아, 진짜요? 음. 아, 네네네. 그렇게.
맞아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미러파크 공사장으로 일단 갈 테니까 가서 얘기하시죠.
네? 아, 예. 뭐지? 뭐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야, 가, 가, 가지 말까? 도망가? 도망갈까? 야, 택시 불러놓고 도망가면 어떡해?
어디로 가신다고요, 그래서?
예? 아, 잠깐 북부에 잠깐 다녀오려고요.
북부 전기 맞으시죠? 북부 전기.
네네네.
네, 멜로님 수고하십시오.
네, 고생하세요. 어, 반가워요. 뭐야?
멜론 씨.
야, 이 새끼야.
예?
어?
내가 야, 이 바보.
아 여기 그 여기 사장님이세요? 멜론님 인사하세요. 여기 현아 사장님이라고.
네, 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현
네네네네.
생각해가지고 일 인 삼 다리 족순이만 너
그 시민권.
지금 혼자 얘기하고 있어.
물소야? 아주 그냥 여자를 다 죄다.
아 누나! 아 일로 와봐. 아 잠깐만 와봐. 누나 일로 와봐.
어, 왜 왜?
무슨 일이죠?
저 두 명은 이제 긴밀한 사이.
네. 아, 어, 그런 사이? 약간? 아, 어, 근데 내가 눈치 없이.
담배 사다 주면 안 돼요?
왜 뭐 뭐 뭐 뭐 필요한데 뭐 필요한데?
아, 아니, 아니. 아니, 내 사장, 근데 뭐 오- 오해한 거 아니야?
해.
저 사람? 뭐 현아 씨랑 뭐 긴밀한 사이라는데?
내, 나랑?
그렇다는데요?
아, 긴밀하지. 동업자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싸우는 거야, 뭐야?
아무 사람이 많이 없냐?
아, 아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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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이 죽었다?
잠깐만. 아니, 아니.
그 여기 북부 전기 공장에 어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을 그
야, 누가 죽였어?
몰라.
주먹으로 쓰러뜨려서
아니 멜론 아줌마, 멜론 아줌마
어, 뭐,
죽였습니다.
내가 똑똑히 봤는데 민기 아저씨가
뭐야 뭐야 경찰에 신고하지 마!
네, 그
죽였다니까?
아, 아니, 내 사장.
내가 이게 그, 그 키를 누르다가 잘못 눌렀어.
아니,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 내가 아무리 지금 사업수완이 안 좋다고 해도 그렇지.
번호 교환하고
번호나 줍시다.
어, 번호 교환할까요?
공스타그램 마팔하죠? 공스타그램 해요?
어, 우리 같이 사진 한번 찍고 올려야겠다. 야, 멜론 언니 아마 <laughs> 잠깐만 가까이 붙어줘야지.
뒤로 가자. 얼굴 작아 보이게. <laughs> 가까이 온 거야.
하나, 둘.
셋.
찰칵.
아, 걸어서 갈 만한가요?
뭐야? 너 지금 이거 글 뭐야?
<laughs>
병원.
잠깐만, 이거 뭐지? 잘못 올렸나?
청소부?
청소부?
우리 청소하러 갈래?
뭐 돈 되나? 근데 남부 직업이야. 아니 이거 북부는 뭐 해먹고 사냐?
재료 드는 것도 없고 개인 젠이고 자리 싸움이 없어서 꿀이라는데?
가자 가자.
신고당할 위험이 있는데 그럼?
리스크가 좀 있는 걸 해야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우리 착하게 살아서 이거 어느 세월에 보냐?
근데 그건 맞아.
어, 잘 지냈어요, 준씨?
<laughs>
개척 부리지 말고 곡괭이질이나 하쇼.
아, 남부 가게 해줘.
아니 시민증도 없잖아.
에? 그치만.
그러면 다 타 일단.
이, 이런 데서 하나?
어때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쾌적해요.
한 바퀴 삼십이라고.
어, 연진아.
어, 뭐야 멜론 언니.
아이고.
와, 대박아, 뭐야.
진짜 반갑다.
언니 얼마 됐어 지금?
나 지금 삼백팔십만 원 됐다.
나 사백.
와, 지린다 그냥. 아니 그리고 여기 경찰도 없어.
근데 이렇게 하다가 그 시민권 안 해도
Hey hey hey. 어, 그, 그럴지도? 그러게? 완전 동의해. 아, 생각해보니까 굳이 필요한가?
쓰면은
내가 잠잠하다고 했기 때문에. 어, 뭐야, 왜 전화해? 안 받을래. 이 사람 잡힌 거 아니냐고. 미안해 내 사장. 나 의심이 많아. 아니 눈앞에서 사람이 잡혀갔다고 우리 가족이 잡혀갔는데. 빨리 돈 벌어서 빨리 시민권 딴 다음에 당당해지자. 야! 너 왜 전화해? 내 눈앞에서 잡혀갔잖아. <laughs> 싫어. 왜 전화해? 나 미안해. 바빠가지고. 미안 미안.
그 멜론 머스크 양반 아까 경찰이 찾던디.
아 진짜요?
에.
왜 찾지? 누구야? 누가 갖다 팔았어? 응? 뭐야? 전화하지 마! 내 사장 깜빵 어땠어?
너 일 분 정도 갇혀있다가 풀어주더라고.
아 백만 원 내고?
오십만 원.
아 그렇게 비싸진 않네.
백만 원 박는 경찰도 있어가 조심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뭐 대박.
아유, 경찰분들이.
뭐야? 어머 어머. 아니 아니 여주야. 아 여주야 여주야. 아이고 너도 지금 경찰 피하려다.
어 잠깐만 멜론 머스크 십여 주 내민기. 이거 테이저가 왜 안 받는 거야? 돌아가라! 하지 않으면 발포한다!
살려줘. 살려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살려주세요. 아니 내 사장은 또 잡혔어? 아 미치겠네. 아 나 여기서 일 못하나? 이럼에도 당당하게 시민권 따면은 괜찮지 않을까? 천원 펀치 혹시 압축 펀치 관심 있으시면. 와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삼백 점 됐다. 잠시만 이러면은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디 가서 사나요 혹시?
네, 멜론 머스크 씨.
아니, 광준 씨 혹시 바쁘세요?
아니요, 뭐 멜론 머스크 씨가 전화 안 바쁘죠.
아, 저 혹시 부탁이 있는데 북부 시청까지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
아, 전화 끊고 싶네요. 어디신데요?
<laughs> 아니, 아, 안 바쁘시다면서요.
천오백 다 벌어서 가는 거예요?
가려고요.
<gasps> 시민권 살려고?
네네네.
이야, 독하다 독해.
어, 근데 늦네. 아, 광버지? 뭐, 그...
뭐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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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안녕하세요. 택시 기다리느라.
여기서 막 이렇게 숨어가지고 막. 어.
아, 저 그 거리에 있으면 치일까봐 기다리고 있었죠.
아, 도주 중인 거 막 그런 거 아니죠?
서프라이즈 하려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음.
어, 아니, 잠시만. 예! 기다렸어요.
숨어주면 되지. 씨.
황준 씨, 황보지. 음? 황보지는 시민권 있으시죠?
그런 거 묻지 마쇼. 자, 자,
어? 아이고. 됐다!
됐어요. 가요 그럼.
저 다시 남부 데려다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죠.
젠장. 깜짝이야. 내 사장, 일을 하고 있나?
아니, 나 풀장 옮겼어.
아, 그렇구나.
아까 나 버리고 잘 도망가더라.
<laughs> 나 근데 이제 당당해졌다?
왜?
시민권을 땄어.
어떡해?
<laughs> 비틱 한번 하, 하고자 전화했어.
아니, 비틱을 하지 말고 모아놓은 돈 있잖아.
어.
그거 좀 빌리자.
강도들 사이에.
<laughs> 아니, 뭐 얼마나 남았는데.
나 아까 두 번 붙잡혀갔잖아.
<laughs> 나도 열심히 모아볼게, 그러면은.
오백만 원밖에 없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축하해.
고마워.
어, 축하해.
아이, 내가 괜히 비틱한 게 됐잖아. 음, 비틱 맞아?
딱 잡아가지고 그렇게 해야 돼.
어머, 두 분 무슨 뭐 작당 모의 하세요?
예. 어, 멜론 머스크님 범죄자라던데 당신?
반갑습니다.
어, 아니에요.
어이, 범죄자가.
저 범죄자 아닌데?
이 사람 아까 전에 그 항구에서 경찰들이 찾던 사람이네.
항구?
경찰들이 멜론 머스크 봤냐고 난리가 났는데?
헐, 왜요?
아니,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어, 그래요?
당신들이 더 범죄자 같이 생겼는데? 누구, 누가
아이고,
생겼는데?
누구한테 해요, 지금?
이거는 저희 유니폼이에요,
아,
아, 유니폼이에요? 저기
유니폼.
예, 저희는 생긴 것만 이렇지 마음은
뭐, 뭔데요?
그라요.
선량해요.
굉장히 선량해.
선량한 거 봐, 안 나와? 나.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범죄자시면서 잠깐만, 신분증 있어요?
아, 범죄자 아닙니다, 저?
당신 신분증 있어요?
있죠?
신분증 보여주소.
예, 있죠?
아, 보여줘 보세요 그럼.
근데 저 주인번호 있어서 안 보여줄래요.
어머 어머 어머.
신상을 막 털라 그래. 음?
도, 이제 뭐 해, 그러면 시민권 따고?
나 지금 돈 모으는 중입니다.
돈 모으고 있었구나. 믿고 있었어. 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뭐. 어, 뭐야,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아니, 내 사장, 아니, 뭐, 머리가 상당히.
많이 노력했어.
아니 멜론 머스크 씨 경찰이 찾던디?
예, 예. 아, 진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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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당신 수배돼 있던디?
아,
어?
어, 어, 잠깐만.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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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친구라서.
어.
이유가
수배된 이유가
아니,
바로 있네.
있네.
아니, 아니.
수배된 이유가 있네.
아니, 아니, 아니요. 잘못 눌렀어요.
수배된 이유가 있네.
아니, 수배가 됐어요?
이거 왜 이러지? 아니, 안 수배됐어요. 잠, 잠깐만, 나, 나 지금 렉 걸렸다.
뭐가 안 되세요?
아, 이거 시점이 안 바뀌네요.
V V V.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 죄송해요. 아니, 아니, 왜, 왜, 아니, 뭐, 뭐 엎어질 정도 아니잖아요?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아, 삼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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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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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아니야. 아, 죄송해요.
아, 범죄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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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죄송해요. 아니야. 아, 나 죽어. 나 죽어.
죽였어요.
나 죽어. 나 죽어.
아니야, 나 진짜 죽어.
잡아라.
아, 죽어.
잡았다, 잡았다.
저기요, 멜론 머스크 씨. 무슨 일로 그렇게?
아니 아니 잘못 눌렀는데 나를 죽였어.
잘못 누르셨다고요?
네.
경찰에도 할게.
아니야. 아니 저 이제 결백합니다.
아유.
아 깜짝이야.
갑자기 왜 돌아가셨지?
저 살해당했어요. 어?
아니 세상에.
간호사셔?
예예, 제가 자- 퇴근 상태여가지고 알바하러 왔는데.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네, 그 자동으로 십만 원이 빠져나가지고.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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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화이팅
아유, 고마워요. 당신들 이거 감당 가능해?
뭐야, 어떻게 살아왔어?
나 신고할 거야. 이 사람들이 날 살해했어. 아니 당신들 한패 아니냐고 한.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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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 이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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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이리 와. 잡아놨습니다. 아까 말했던 멜론 머스크 제가 잡아놨습니다.
아, 석두 씨가 때려 눕히신 겁니까?
맞습니다. 저랑 여기 김말마랑.
아, 그거-
나 저 죽었어요. 아니 이봐요.
네.
아.
잡아놨습니다.
아니라고요.
미리국입니까?
아니 아니 억울.
미리국이야?
아니 시민권도 있음.
부장님들이.
미리국자 아니에요. 아 네. 아니요. 저 왜 잡아가요?
아, 일단 마석두, 우연히, 김말마 이 세 사람은 용감한 시민.
나 왜 잡아가요? 용감한 시민이라고? 와, 억울해. 야. 저 시민권 없어서 잡아가시는 거예요? 저 시민권 있어요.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저 억울해요.
근데 무슨 혐의로 사살 명령까지 떴습니까?
사살 명령이요? 저 신분증 있습니다. 짜잔.
어? 근데? 잠깐만 잠깐만.
그래요. 저 사람들 잡아. 저 사람들 용감한 시민 아니야. 김말마, 마석두, 우연히 용감한 시민 아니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용감한 시민 아니라고.
신고 혐의가 어떻게?
아, 미리국 그 브로커입니다.
저 브로커죠? 예.
아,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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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니야.
경찰에 농락하는데.
아니 당신들 날 죽이고도 용감한 시민을 해? 상을 받아?
백만 원 받았어.
우리 용감 간첩 도와주는 브로커라면서.
백만 원을 받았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신분증도 있단 말이에요.
신분증이 있으면 범죄자가 아니야?
아니야.
브로커.
아니 그리고 내가 한 대 먼저 쳤다고 사람을 죽이는 게 말이 돼?
도망치셨잖아.
아, 잠시만요. 나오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또 폭행 사건 일어나고 살인 사건 일어나는 겁니다. 시민권을 원래 없었는데 나중에 따신 것 같은데 그냥 훈방조치하기로 결정됐으니까 돌아가시면 됩니다.
예. 이분들은 그럼 용감한 시민으로 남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용감한 시민이었죠.
삼백만 원을 얻으신 거예요? 그럼 세 명이서?
아니요, 백만 원이요. 총 백만 원.
그렇구나. 솔직히 내 덕분에 딴 거 아니요?
아, 멜로머스크 씨 일로 와보세요.
예, 예, 예.
아니 보니까 시민증도 저기 얼마 안 된 것 같고.
아니에요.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남부 생활이 좀 힘들어 보여가지고 그럼 나 개인적으로 십만 원 줄 테니까 이거.
예. 뭐, 뭐 그런 걸로 할까요 그러면은?
왜냐면 아까 전에 때렸는데 솔직히 말하면 좀 과잉 진압이긴
<laughs>
핸드폰 번호 줘보세요 멜론 남부 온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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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우리 계속 남부에서 그래도 볼 수, 계속 볼 수 있으니까 그래도 너무 그렇게 지내지 말자고요.
계속 볼 사람이니까 저 계좌번호 불러봐.
예, 예, 예.
계좌번호.
아이고.
아니 남부에서 너무 그 살아남기 힘들어 보이니까는.
그래요. 아이 저.